안녕하세요, 진석입니다. 메이플 돈 버는 법, 돈 버는 부캐릭터 관리 방법. 어, 저는 일단 캐릭터가 열 개 정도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일단 가장 먼저 본 캐릭터는 다들 아시겠지만 연금술 명장이고, 그리고 장비 제작 캐릭터가 하나 있고, 나머지 여덟 캐릭터는 전부 다 장신구 제작이에요. 왜냐면은 장신구 제작 많이 만들어 놓으면 은, 금괴랑 토파즈 그거 한 번에 분해해갖고 아이템 결정 만들 때 좋아갖고 장신구 제작 캐릭터를 많이 만들어 놨고요. 부캐릭터를 보면 저는 레벨이 거의 다 삼십오거든요. 철저하게 돈벌이를 위해서 부캐릭터들을 만들어 놨죠. 어, 그 중에 일단 이 중에서 첫 번째 그 세 개 캐릭터 이거는 전부 다 마법사인데, 그러니까 일부러 텔레포트 직업으로 만들어 놨어요. 왜냐면은 이거 채집할 때 텔레포트 직업으로 만들어 놓으면 좀 편해가지고 이렇게 해놨, 해놨고, 장비 제작 캐릭터는 이거 하나인데, 그러니까 이걸로 매, 매일 그냥 피씨방 가서 채집할 때마다 그냥 매일 장비 제작 피로도 이백 써갖고 한 번씩만 해요. 그리고 장신구 제작 캐릭터도 피로도 이백 써서 그냥 뭐 장신구 하나씩만 만들고, 두 개 다 그러니까 한 번 할 때마다 에디 공십 한두 개씩만 띄워갖고 만들어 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 캐릭터 열 개 이걸로 전부 다 아이템팟 하면서, 그러니까 먹깨비 먹이 줘갖고 키우면서 갈퀴랑 스패너 얻고 있고, 음, 사실 이 부계, 부캐릭터 말고도 부계정도 두 개 이용하고 친구 아이디도 하나 빌려갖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. 부계정의 장비 제작 명장이나 장신구 제작 명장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오면 편해요. 부계정도 친구 거 포함해서 한 네 계정 정도 쓰고 있고요. 어, 그렇게 일단 피씨방 가서 매일 하는 게 매일 주니퍼베리 씨앗을 한 이천사백 개 정도씩을 캐는 것 같아요. 좀 사람 좀 여유 있는 날은 좀 한 사천팔백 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, 어, 이런 식으로 한 그냥 평균 주니퍼베리 이천사백 개씩만 이렇게 매일 캔다 그러면 주말에 히솝꽃 오일이 많이 모이거든요. 그래가지고, 아, 히솝꽃이 많이 모이는데, 그리고 주말에 한 번에 이렇게 부캐릭터 열 개 가지고 싹 돌면서 모은 히솝꽃들을 전부 다 히솝꽃 오일로 바꿔갖고, 음, 쓰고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한 캐릭터를 한 열 개 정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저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돈을 벌면서 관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